성실납세자가 사회적으로 존경과 우대를 받을 수 있는 성숙한 납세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국세청에서는 매년 모범납세자를 선정해 우대하고 있는데요. 국세청이 선정한 2023년 모범납세자 그 첫 번째 주인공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어느새 가을로 성큼 들어선 지난주. 매봉산 잣절 생태공원 아래에 자리한 자연 친화적인 미소들 병원에서 윤영복 이사장을 만났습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풍경이 이곳을 찾는 이들의 마음마저 절로 치유하는데요. 2008년 미소들 병원 개원 후 2014년 복지복합체인 미소들 의료재단을 설립한 그는 노인 전문병원과 실버케어센터, 주야간 보호센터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급변하는 고령화 현상으로 인해서 중풍, 치매, 와상, 암 같은 만성질환이나 재활이 필요한 질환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활치료, 요양치료가 필요한 환자 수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데요. 미소들 의료재단은 이러한 환자 요구에 맞추어 적절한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인 전문병원, 요양시설, 주야간 보호시설을 함께 운영하면서 서로 상호 보완적인 기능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노인에게 있어 보건과 의료, 복지 서비스는 분리될 수 없는데요. 보건과 의료, 복지 서비스가 통합될 때 보다 유기적인 지원이 가능한 만큼 윤영복 이사장은 재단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노인의료 복지 복합시설의 국내 표준 모델 개발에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노인 의료 복합시설의 필요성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병원, 요양시설, 주야간 보호센터 이 세 종류의 시설이 한 공간에 모여있기 때문에 환자는 자신의 상태에 알맞는 시설을 선택할 수 있고 자신에게 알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기에 환자의 심리적 안정이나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노인들은 항상 심신이 변화무쌍한 불안전한 상태입니다. 노인 의료 복합시설인 경우에는 이러한 분들이 필요시마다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필요할 경우 병원에서 치료를 마친 환자들에 대해 연속된 장기 요양을 연계하고 장기 요양 중에 발생되는 외래 진료와 입원 치료에 대해서도 기관 간의 정보 공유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져 이용자들의 편의에 크게 기여해온 윤영복 이사장. 그는 특히 노인 전문병원을 운영하면서 쌓은 노하우와 대한노인요양병원 협회장을 역임하며 살펴온 현실을 고려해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에서 요양병원 인증제도의 기준을 마련할 때 기준위원과 자문위원으로 참여해 요양병원 인증제도의 제도적 기틀을 마련하는 데도 크게 기여했는데요.
현재 전국 요양병원 수는 1434개로 노인 인구수에 비해 과잉 공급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양병원 간의 과잉 경쟁이 일어났고 진료비 할인 등 제살 깎아먹기, 출혈 경쟁으로 인해 경영에 어려움이 발생하면서 질 낮은 병원으로 추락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질 낮은 병원들의 퇴출과 함께 병원의 질을 높이는 방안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윤영복 이사장은 보건복지부 장기요양위원회 위원, 국가치매관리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국민을 위한 건강증진 활동에도 앞장서 왔는데요. 또 지역사회 의료서비스 지원, 지역아동센터 장학금 지원, 지역사회 쌀 기부, 캄보디아 해외 의료봉사 등 여러 활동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취약계층, 장애인 복지관 같은 소외된 분들을 위한 봉사활동이나 지역사회 장학회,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사랑 나눔 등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고자 합니다. 또한 매년 캄보디아 의료 봉사활동 등 지구촌 봉사활동도 함께하여 인류의 건강한 사회 발전에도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 밖에도 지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한 상황에서 1년 4개월이란 기간 동안 감염병 전담병원을 운영하면서 국가적 감염병 관리 임무에 모범을 보여온 윤영복 이사장은 국가의 위기 상황에 적극 나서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나누며 성실하게 납세의 의무를 이행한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 3월 국세청으로부터 모범납세자상을 받았는데요.
세금의 역할은 경제적으로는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사회적으로는 부의 재분배를 통해 모든 국민들이 공평하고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복지 국가 체계의 밑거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낸 세금은 가장 필요한 것에 우선적으로 혜택이 돌아가야 하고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평소 저의 생각입니다.
지역사회 발전과 의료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앞장서고 있는 윤영복 이사장.
성실납세의 진심인 납세자가 대한민국을 빛나게 합니다. 화이팅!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오늘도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